네, 아주 푹 자서 지금 운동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관악구에 있는 장군봉이라고 합니다. 그 A 코스 입구 있고 뭐 여기 D 코스 능선이고, 여기가 봉림중학교, 아까 제가 초입에 들어온 데가 봉림중학교 입구입니다. 여기죠. 와, 아휴, 청룡, 청룡산보다는 좀 별로긴 한데 거긴 골짜기가 좀 깊어요. 그러니까 움푹 패인 분지형이거든요. 그 제가 말씀드린 그 앞에 밑으로 쭉 그, 그 걷는 거리가 표시되어 있는 도로가요. 그러니까 그 산길이요. 근데 거기가 엄청 깊습니다. 그 산이 백오십육 미터가 넘거든요. 야, 여기 왔습니다. 이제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장군봉에 있는 러닝 할 수 있는 곳이, 여기 보십시오. 여기 배수지라고 그래가지고 평지화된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뭐 탱크 있을 것 같거든요. 물탱크 이런 거. 어. 아, 그래서 여기가 제가 한번 심야근무 끝나고 그 서울대학교 대운동장에 한번 제가 러닝을 퇴근하고 여-, 예전에 영업할 때 뛰었던 데는 진짜 제비한 되게 짧습니다. 거리도. 그리고 저 집에서도 기근거리에 제일 서울대학교 가는 다, 아, 다섯 배 거리보다 가까운 거리 있거든요. 오분의 일 거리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러닝을 한번 아침에 미세먼지 없을 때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 또 영상을 또 좀 조만조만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편집해서 올려야 될 게 한 삼백 개가 되는데 지금 못 올리고 있네요. 지금 예약도 해야 되는데. 그 이십구 초 영화 제가 이번 주에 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 도로가 잘 돼 있죠. 이 장군봉 상단에 이렇게 축구장, 미니 축구장이 있을지 누가 알았나요? 그 저기 헬스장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또 좀 있네요. 어, 여기 장군봉이라고 딱 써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오늘은 심야 근무고 오늘 시간이 좀 이렇게 하루 종일 자다가 일어나서 나왔는데요. 어, 오늘은 아, 저기 한번 운동기구 한번 가볼까요? 음. 아, 여기가 또 햇빛이 오후에는 저쪽에서 왔다 갔다 뛸 수 있을 것 같네요. 아주 좋네요. 그냥 체격입니다. 그 서울대학교 대운장은 이 시간에 못 뜁니다. 그늘이 없어요. 그리고 저녁에 가서 뛰었는데, 아, 여기가 딱 제격인 것 같네요. 사람도 엄청 많을 것 같거든요. 저녁에 오면, 아니면 아침에 와서 찍어도 되겠습니다. 그늘이 져 있네요. 그늘 쪽으로만 뛰어도 얼굴 많이 안 탈 것 같습니다. 이번에. 어, 이렇게 기본 운동 세트 돼 있네요. 오, 여기 저, 저것도 있네요. 너무 무거운데. 와, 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세팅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헬스장 안 가도 됩니다. 뭐 샤워는 집에서 해야 되겠지만요. 어, 네, 이렇게 돼 있는 거 보고 한번 운동 세팅 그 진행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늘이 져 있네요. 오후에 뛰어도 되겠는데요, 여기? 대박인데요? 와, 여기서 뛰면 됩니다. 왔다 갔다. 와, 와, 이런, 오, 뛸 때 있습니다. 뛸 때. 와, 이렇게. 와, 이쪽에서 뛰면 되겠네요. 저쪽으로.
어, 뜀박질하는 거는 고프로로 촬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고프로로 촬영을 하고 이제 또 내려가 보죠. 아, 어, 바람도 시원하게 부니 널뛰기 뜀박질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어, 그늘. 근데 오전에도 여기 그늘 질 것 같은데요? 아침에 제가 심야 근무 끝나고, 아, 근데 근무 끝나고 운동하는 건 잠을 자야 되는데 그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하여튼 결론 오후에 와서 여기 뜀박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도 없습니다. 평일이라서. 아, 좋은 최적의 장소 여기 있네요. 여기 장군, 장군봉 맞네요. 근린공원 안내. 와, 오, 현위치가 여기죠? 와, 여기서 뜀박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평일에는 사람이 없으니까요. 와, 딱이네요. 어, 진작에 있었던 거. 서울대입구역, 아니, 서울대역, 서울대 대운정까지 안 가도 됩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고갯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와, 저번에 왔을 때 힘들어서 그런지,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금방 올라오네요. 그때보다. 그때 엄청 피곤해서 그랬는데, 몇 년 전에. 그때 막 코로나 시기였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그때는 막 얼굴 타는 것도 무서우면 모르고 자전거를 엄청 타다가 여기가 왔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 그리고 지금 거기는 이제 그게 없죠. 핫도그를 사왔었거든요. 여기서 한번 먹어보자고 그래서 신림역에 들려가지고 그 뭐야 그거 핫도그 집인데 그거 없어졌네요. 아, 거기는 사라졌고요. 거기 맛있었는데 그 체인 비슷한 거였거든요. 근데 웃긴 게 낙성대에도 그 체인점이 있어요. 할머니가 하셨는데 거기 엄청 불친절하셨거든요. 왜냐면 제가 만보 걷기 하잖아요. 그 만보 걷기 해가지고 그 포인트로 교체해서 거기 그래서 사 먹었던 거거든요. 근데 안 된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신림역까지 가가지고 막 그래서 포장했죠. 아유, 그건 뭐 여담이긴 한데 다 없어졌습니다. 거기. 뭐 얘기 지금 나쁜 얘기는 안 하려고 하는데 없어지니까 상관없잖아요. 아휴. 그리고 신도림 거기는 엄청 아르바이트생이셨던 것 같은데 매번 바뀌는데 엄청 친절했습니다. 아휴. 아, 이 그 브랜드명이 생각이 안 나네요. 저런 것도 있죠. 아, 맞다. 저 선풍기를 교체를 해가지고 그거, 아니, 그러니까 선풍기 이제 틀 때가 됐잖아요. 아, 그 저기 뭐야, 청소하러 가야 되는데 청룡산에 저거 선풍기 돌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또 좀 이따가 가고요. 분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먼지 좀 턴 다음에 분해 가져가 가지고 저 에어기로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사적인 이용 하는 거 올리면 안 되는데, 아, 이건 또 음, 음성 편집해야 될 것 같아요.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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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고, 아, 이렇게 운동하면 스트레스도 완화되고, 그 다음에 뭐 그 고민해야 될 거 있잖아요. 해결해야 될 거. 그런 부분을 나중에 이런 샛길이 있는데 이건 제가 다른 게 할 길이 있- 할 일이 있어서 이건 나중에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길들 다. 그래서 이제 걸으면서 생각하면 모든 것들이 명료해집니다. 그리고 두뇌에 자극을 준다고 제 영상에 유튜브 채널에 말씀드렸잖아요. 걷기 운동의 중요성. 이제 걷기만 해도 많은 것들이 변하는 걸 제가 느낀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 미식회 형님도 중에 한 분 있어요. 형수님이랑 걷기 자주 하시는데 제가 영향을 좀 줬죠. 왜냐면 제가 소, 어, 시립도서관에서 책을 빌려봐요. 근데 거기 하제, 하버드에서 나온 책이 있거든요. 하버드도 그 의학 관련해서 서적이 나와요. 리뷰 뭐 이렇게 나왔는데 내 몸에 맞는 운동법이라는 책이에요. 그 빨간 표지 글씨도 했던 것 같던데 아직도 기억이 맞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운동이 그렇게 좋은 걸 통계적인 수치로 해서 나온 거죠. 뭐 헬스장 가서 근육 운동보다 걷기 운동이 엄청 좋다. 그거 잊고 나서 제가 매니아 됐습니다. 그게 한 십 년, 십 년? 십 년 전, 한 육, 칠 년? 뭐 팔 년 된 것 같아요. 그 하버드 쪽에서 나온 책인데 내 몸에 맞는 운동법 찾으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책을 이제 형님들한테도 권해드리고, 근데 이제 한 분은 계속 지속하시고, 아, 근데 경원이 형이 운동을 안 하셔가지고 그 책 얘기 드렸었는데. 아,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운동은 걷기 운동부터 시작하시면 삶이 바뀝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좀 어제 라이딩을 하려다가 미세먼지가 좀 심해져서 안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 와서 어플을 설치를 해봤어요. 미세먼지 어플. 근데 또 보통이 나오는 거예요. 그 케이티에서 나오는 거 있거든요. 케이티 연계돼서 지구대랑, 아니 그러니까 지구 그 뭐야 그거 통신선 있잖아요. 아, 그거 까먹었다. 그래서 엄청 초밀하게 돼 있어요. 미세먼지 측정이 초미세먼지랑. 근데 거기 또 보통 나오는 거예요. 이십에서 삼십 도 높긴 하거든요. 근데 신도림청에 사람도 없, 아니 도림청에 갔을 때 사람도 없는 데다가 엄청 뿌예 보는 거예요. 이거 조명들 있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에는 초미세먼지 나쁨으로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나가긴 했는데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한 번 더 다시 봐야죠. 아, 안 보고 나왔는데 잠깐요. 아, 그리고 제가 마스크를 청룡산 올라갔다 하가, 어, 하, 내, 내리면, 내려오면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마스크를 쓰면 그 미세먼지 뭘 떠나서 마스크가 검해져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걸 흡입하겠어요, 제가. 예? 그러니까 해야 됩니다, 마스크는. 잠깐, 이게 스마트폰에 어, 맑음으로 나오네요. 오, 씨. 와, 여기 엄청 크네요, 어린이집. 어, 국공립 어린이집이네요. 장군봉 어린이집. 아, 위치는 엄청 좋은데요. 산에 비-, 근접해 있고.
그리고 뭐 저기 다른 유럽은 어린이집 있잖아요. 어린이집 아이들이 흙에 접촉하려고 그래서 많이 흙을 만지려고 한대요. 근데 우리나라 어린이집 근처에 있는 놀이터 가면 안 돼요. 왜냐면 개들이 막 싸질러 가지고 막 엄청나게 또 다른 기사에 그 안 좋은 거 있잖아요. 뭐 대장균, 뭐 하여튼 뭐, 저 뭐더라? 하여튼 어우, 그 통계치고 놀랬습니다. 그래서 흙, 거기 있는 놀이터에 있는 흙을 만지지 말고 산에 내에 있는 흙 같은 걸 만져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면역력이 엄청 좋대요. 저야 뭐 혼자 사는데 나중에 뭐 결혼을 해서 그럴 일이야 있, 있으면 좋겠지만 없으면 하여튼 그런 건 이제 기사를 봐서 기억이 남아서 뭐 자녀 있고 그렇지 않지만 저는 혼자, 저 혼자, 혼자 삽니다. 혼자. 제 채널에도 처음에 개설할 때 혼자 사는 남자입니다. 혼자 사는. 아, 혼자서 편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같이 사시는 그 같이 인생 배우자 있으면 대단하신 거죠. 서로 엄청 다른 분들이 만나잖아요. 그게 존경스럽습니다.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 보면. 저도 이제 만약에 결혼한다면 그렇게 살, 하고 싶은데, 네, 하여튼 힘든 인생의 여정을 하시는 분들이죠. 혼자 살면 혼자만 있으니까 뭐. <laughs> 어, 둘이서의 즐거움은 못 느끼긴 하지만 혼자로서의 즐거움을 많이 만끽하고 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잠깐만 전화를 주실래나 안 주실래나 모르겠네. 아, 카톡을 읽으셨나 모르겠네. 어, 바쁘신가 보네. 어, 어, 세, 세 개의 카운트에서 지금 한 개로, 그러니까 아직 다 안 읽으신 것 같네요. 그냥 전화 통화될 때 이거 좀 짜-, 끄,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러닝할 자리는 혼자 찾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그거 좀 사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반바지, 그리고 두 벌 사야 될 것 같아요. 두 벌. 러닝하고 이제 빨, 계속 빨고 해야 되니까요. 아, 무료 배송이니까 한 벌 사보고 내, 내부에 그 천이 덧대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어, 없는 거 사면은 조금 그, 그렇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늘은 장군봉을 갔다 왔습니다. 운동할 때 찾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자고 일어나서 러닝을 하든 바로바로 가까우니까 서울대입구역까지 가기, 아니 서울대학교 대운동장까지 지금 예전에 뛰어봤는데 몇 개월 거기보다 그러니까 거의 십이월 달까지 뛰었죠. 구월 달인가 시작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거보다는, 그리고 제가 자전거의 장점을 더 느-, 여실히 느낀 게 무릎이 이런 데랑 살 좀 빼고 달리기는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네, 그거 여, 여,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네네. 그래서 오늘 장군봉 소개 마쳤습니다. 근데 여기는 기능성을 갖춘 산이라는 제목을 지어야 할 것 같아요. 헬스장이 있는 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죠? 러닝장과 그 다음에 낮에, 그러니까 아까 봤잖아요. 햇빛에 가려 있어 가지고 실내에서 뛰는 분위기의 러닝, 얼굴 타지도 않습니다. 그 서울대 입구 대운동장이랑, 아니 서울대 입구래, 서울대학교 대운동장 러닝 하는 거 엄청 다르죠? 그래서 그거 비교해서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얼굴 안 나옵니다. <laughs> 아유, 지나가는데 담배 피셔가지고요. 근데 마스크를 써도 담배 냄새는 들어와요. 근데 담배 냄새 바로 안 빠져가지고 그걸 계속 흡입하더라고요. 그래서 담배 피는 분 계시면 마스크를 좀 내리는데 얼굴이 나왔네. 히히히. 아유, 자, 그러면 하, 이렇게 됐고, 와, 근데 제가 방금 놀란 걸 봤습니다. 아니, 휴가를 여름 휴가를 가나요? 지금 여름은 아닌데 보실래요? 여름 휴가래요, 여기. 와, 여름 휴가. 와, 와, 여기, 여기 직원들은 좋으시겠어요? 여름 휴가도 가고 벌써 오월이면 봄 휴가, 뭐 오월달에 휴가, 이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건 뭐 거기서 결정하시는 얘기고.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자, 이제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렇게 보면 여기가 쑥고개거든요. 여기로 쭉 가면, 그러면 이쪽으로 가면 길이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신림역, 위로 올라가면 서울대 가고요. 근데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이쪽이 서울대 입구 쪽, 서울대로 가는 쪽 고갯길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관악구청 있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그러니까 쭉 가가지고 도로변 나오거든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저기 뭐야, 어, 서울대 입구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로 내려가면 제 최애자 야채가가 있는 청룡 종합제일시장입니다. 좀 내려가 볼까요? 아, 네, 어제는 심야 근무 오프여가지고요. 어제 미디어센터 관악에서 오디오로 드라마 듣기 강좌를 끝냈고요. 육 차시 강좌 끝났고, 와, 오디오로 그 녹음 작업했던 거 프로젝트로 해가지고 파일화 해가지고 그 음향실이 따로 있더라고요. 거기서 들어봤는데, 와, 잡음도 하나도 안 섞이고요. 그게 필터링이 되나 봐요. 저희가 이제 헤드셋 끼고 편집하고 오다디시로 편집할 때는 그런 것들이 막 그 잡음 같은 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진짜 드라마 녹음한 줄 알았어요. 그 프로젝트로 해서 파일로 내보낸 다음에요. 와, 저랑 이준 선생님이랑 놀랬죠, 강사님. 그래서 처음에 이제 수강생은 많았는데 이제 육 주차 되니까 또 사람들이 많이 다 일이 있으시고 뭐 해외여행 가시고 그래서 못 나오셔서, 아, 조촐하게 프로젝트까지 내서 완수한 건 저랑 이준 선생님이랑 이은서 서-, 선생님 이렇게 끝났네요. 아, 그래서 지금 어제 염 선생님이 그 관악 미디어센터, 아니, 미디어센터, 아, 미디어센터 관악에다가 그 오디오로 드라마 만들기 처음 했나 봐요. 그, 그 부분 관련해 가지고 그 대본은 지금 그 작가님이 쓰셔가지고 자기 작품이라서 그걸 올리기가 완성되지 않은 작품을 뭐 이게 한 이, 이십 분 정도 되거든요. 또 그 드라마를 만든지. 근데 이, 삼 분 만에 되냐고 그랬는데 아, 안 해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곰곰이 생각했죠. 제가 혼자 모노드라마 적으로 혼자로 말하면서 배웠던 기능들을 다 넣어서 이 분으로 한번 만들어서 제출하면 그거 올리시는 거 어떻게 한번 그거 한번 전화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 왜냐하면 뭐 꼭 공동 작업하지 않더라도 과제물 제출한 걸로 하면 되니까요. 잠깐 미디어 센터 하나. 아유, 선생님, 저 김효민인데요. 어제 그, 그 오디오로 드라마 만드는 거 있잖아요. 그거 저희가 저기 어제 저기 교육하실 때 선생님이 엄청 잘해주셨어요. 강사님이요. 그 기능 같은 거 노래 백 페이드 인 못 해가지고 뭐 옵션 값 같은 거 다 알려주시면서 편집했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준 선생님이 그 자기가 작가니까 직접 쓰신 거라서 힘들다고 하시면 제가 모노드라마 형식으로 이 분짜리로 그 기능들을 연습하지 않으면 까먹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분짜리를 한번 만들어서 그게 좀 완성도가 높다 하시면 제 걸로 올리시면 어떨까 해서. 어, 그러니까 오디오 드라마로 제가 수강을 했잖아요. 과제물도 제출하고요. 근데 이제 선생님이 그 저희 이제 관악 미디어 센터에서 제가 그 동아리 활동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준 선생님이 안 할 것 같아요. 내가 또 한번 물어봤더니 뭐 생각은 해본다고 그랬더니 안 할 것 같거든요. <laughs> 그거 저기 제출하는 거. 그래서 제가 모노드라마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그 강사님이 교육한 거 있어요. 거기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이 필, 그 기능들 있잖아요. 노래. 네네. 아, 네네. 응, 응. 응, 제가, 제가, 왜, 왜냐면 강사님들도, 강사님도 만들라고 그랬어요. 각자. 그랬는데 자, 응, 그럼 이제 이 분으로 해가지고 제 뭐, 저기 사는 거 극작 비슷하게 해가지고요. 노래도 삽입하고 페, 뭐, 막 해볼게요. 그래서 독백도 넣을 수도 있고, 그게 다 그 교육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연습 안 하면 까먹기 때문에 제가 한번 작성해보고 올려볼게요. 그 오픈방에다가 올, 완성이 되면 올릴게요. 그래서 요거 제출하시면 어떠십니까? 그렇게 올릴게요. 지금 벌써 설레발 해서 오픈 채팅방에 안 올리고요. 네. 그러니까, 예, 예. 네, 배웠던, 그죠. 예. 드라마를 만드는 거죠. 어. 네, 제, 예, 예. 예, 올리지 말까? 아, 알겠어요. 그럼 선생님한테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아, 그럴까요? 어. 응. 응. 아, 그럴까요? 어. 네. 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럼 저 염선생님 그러면 이제 전화를 잘 드렸네요. 지금 운동하러 나왔다가 그 말씀드렸는데, 아, 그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그러면 제가 한번 이, 네네, 한번 해가지고 저기 완성도가 좀 괜찮다 싶으시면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 저희 미디어센터 관. 예. 아, 그래요? <laughs> 네네. 네네. 아, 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맞아요. 예, 안 됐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아유, 알겠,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생각나서 지금 걷기 운동하다가 전화 드렸네요. <laughs> 네. 네, 선생님, 아유, 매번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드려서 오케이 받았네요. 그래서 오픈 채팅방에 안 올리고 하고, 아, 저도 야채 있네요. 자, 이제 끄고.